Hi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린입니다. 네, 저희 오늘은 19강 함께 할 거고요. 제목은 나 부모님 뵈러 갈 거야. I'm going to visit my parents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이 제목에서 언급할 때 중간에 보면 I'm going to 라는 말이 여러분 등장을 하거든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 미래 시제를 이야기하는 방법 중에 지난번까지 했었던 그 will 말고요. 또 다른 방법 be going to, be going to 요 덩어리를 제가 소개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요거 질문이 진짜 많이 들어와요. 쌤, 그냥 will 쓰면 안 되나요? 됩니다. 그냥 앞으로 일어날 어떤 계획을 이야기할 때 가령 나 여행 갈 거야. 그냥 기존에 하셨던 것처럼 will travel 이런 식으로 여러분 바로 붙이셔도 아무 상관없고요. 다만 이 be going to를 쓸 때는요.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는 듯한 느낌인 거예요. 내가 좀 확실하게 계획을 세웠거나 뭐 아니면은 진짜 그냥 내일 비가 올 거야 이거 말고 하늘이 막 엄청 막 먹구름이 껴 있어요. 막 이럴 때 야, 이거 진짜 분명히 비 한번 쏟아져 내리겠는데? 이런 느낌으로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또는 내가 계획이 정확하게 세워져 있고 이럴 때는 will보다 be going to를 많이 선호한다 정도로 제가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을 했을 때 이 will go 이렇게 하게 되면 갈 거야. 근데 be going to go 이렇게 했을 때는 가기로 했어. 이런 느낌을 좀 더 살려준다 정도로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그 will 같은 경우는 주어에 따라서 여러분 변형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 be going to는 네, 이 be가 바로 be동사의 be입니다. 그래서 주어에 따라 여러분이 다시 한번 am, is, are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계획 얘기할 때는 I'm going to. 당신의 계획은 you're going to. 그의 계획은 he's going to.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또 이때 이 going to가요. 그 gonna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I'm gonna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 gonna라고 축약해서 발음이 되는데 굳이 스펠링을 쓰자면 gonna 발음이거든요. 근데 이거 여러분이 컴퓨터에 써보면 딱 아실 거예요. 빨간 줄이 싹 간단 말이죠. 즉 말로는 할 수 있지만 절대로 이렇게 쓰는 그런 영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쨌든 입으로 연습하는 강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I'm going to 한 번, 그 다음 I'm gonna 발음으로 또 한 번 이렇게 해서 연습을 시켜드릴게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오늘 미래의 계획을 나타내는 be going to 바로 첫 번째 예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그럼 19강 지금 미래의 계획을 말하는 첫 번째 예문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부모님 뵈러 갈 거야. 먼저 나의 계획이니까 나는 할 거예요까지 빼볼까요? 시작!
I'm going to.
그 다음 부모님을 방문하다 어떻게 만들죠?
Visit.
My parents. 그렇죠, 맞습니다. 영어는 무조건 동사부터인 거예요. 자, 그러면 I'm going to visit my parents.
I'm going to visit my parents.
네, 더불어 be going to는 gonna라고 축약형 발음이 가능하죠, 여러분. 다 같이 I'm gonna visit my parents.
I'm gonna visit my parents.
네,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 visit 동사를 딴 걸로 한번 대체해보죠. 우리 그런 거 있죠. 오는 길에 잠깐 슈퍼 들러서 아이스크림 좀 사와 라든지 또는 뭐 나 출근하는 길에 뭐 카페에 들렀어 이런 느낌으로 오며 가며 잠시 그곳에 들르다 라는 동사가 있을 거예요, 영어에. 혹시 알고 계신 게 있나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잠깐 거기에 이렇게 나를 떨궈놓고 가는 듯한 느낌으로 다 같이 drop by, drop by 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Drop by. Drop by.
첫 번째. 두 번째는 잠깐 거기 멈췄다 가는 느낌으로 stop by, stop by.
Stop by. Stop by.
요 두 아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럼 문장으로 연습해보죠. 나는 부모님 댁에 잠깐 들를 거다 라는 계획이죠. I'm going to drop by my parents.
I'm going to drop by my parents.
I'm gonna drop by my parents.
I'm gonna drop by my parents.
두 번째 동사로 갈게요. 의미는 같죠? I'm going to stop by my parents.
I'm going to stop by my parents.
좋아요. I'm gonna stop by my parents.
I'm gonna stop by my parents.
네, 잘해주셨어요. 이번엔 두 번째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오늘 밤에 한잔 하러 갈 거다. 자, 일단 우리의 계획이니까 어디까지 끌어줄 수 있죠?
We are going to.
그렇죠, 맞아요. 그럼 이제 남은 게 한잔 하러 가다 라는 동사 덩어리인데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신 게 있을까요?
Drink.
오, 맞아요. 술을 마시다 이 동사 drink를 바로 붙이셔서 we are going to drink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이 뉘앙스를 잠깐 살려볼게요. 그냥 마시다 말고 술 마시다 말고 한잔 하다 라고 이야기할 때, 즉 가볍게 한 잔 걸침을 이야기할 때는요. 이 drink를 a drink 이렇게 명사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뭐뭐 하러 가다라고 할 때 go for 덩어리를 여러분 쓰거든요. 자, 연결하면 go for a drink가 돼요. 따라해볼까요? Go for a drink.
Go for a drink.
Go for a drink.
Go for a drink.
그럼 여러분, 우리가 커피를 한잔 하러 가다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Go for a coffee.
맞습니다. Go for a coffee.
Go for a coffee.
Go for a coffee.
Go for a coffee.
이렇게 여러분 활용도 가능하고요. 그럼 한 개만 더 활용해 볼까요? 우리 보통 드라이브 하러 간다 그러잖아요. 드라이브는 딱 봐도 영어죠. <laughs> 그쵸? 요 아이를 쓰셔도 됩니다. 다 같이 go for a drive.
Go for a drive.
Go for a drive.
Go for a drive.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 be going to 뒤에다 이 동사를 붙여가지고 문장을 한번 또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먼저 우리의 계획이었죠. 자, 우리는 오늘 밤에 한 잔 하러 갈 거예요. 시작!
We are going to go for a drink tonight.
그렇죠. 끝에 tonight까지 붙이셔서 We are going to go for a drink tonight.
We are going to go for a drink tonight.
We are gonna go for a drink tonight.
We are gonna go for a drink tonight.
오늘 밤 커피를 한잔하러 갈 거라면
We are going to go for a coffee tonight.
그렇죠. We are going to go for a coffee tonight.
We are going to go for a coffee tonight.
좋아요. 또는 We are gonna go for a coffee tonight.
We are gonna go for a coffee tonight.
그렇죠. 드라이브 하러 갈 거라면요.
We are going to go for a drive tonight.
그렇죠. We are going to go for a drive tonight.
We are going to go for a drive tonight.
We are gonna go for a drive tonight.
We are gonna go for a drive tonight.
네, 잘해주셨습니다. 네, 이번엔 세 번째 예문입니다. 날씨 얘기할 거예요. 금방 퍼붓겠는데? 자, 먼저 날씨 얘기할 때는 주어가 뭐죠?
It.
It. 그쵸. 그 다음 폭우가 쏟아지다의 동사는 뭐죠?
Pour.
그쵸. 그럼 연결해봅니다. 퍼붓겠는데요. 시작. It.
It's going to pour.
그쵸. 그럼 금방이라도라는 덩어리는 어떻게 만들까요?
Soon.
맞아요. 일단 soon이란 단어 하나만 쓰셔도 좋죠. It's going to pour soon. 시작.
It's going to pour soon.
그쵸. 오늘은 제가 soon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아이를 알려드릴게요. 따라해볼게요. In no time.
In no time.
In no time.
In no time.
그럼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It's going to pour in no time.
It's going to pour in no time.
또는 It's gonna pour in no time.
It's gonna pour in no time.
네, 자 그럼 여러분 이런 건 어때요? 금방이라도 날이 개겠는데? 우리 날이 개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날이 개다는 그럼 이렇게 한번 여러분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뭔가 앞에 장애물 같은 게 막 놓여 있어요. 그쵸? 그럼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싹 치워낼 때 있죠. 그래서 깨끗한 상태로 만들 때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미션을 뭐 했다 그러죠?
Clear.
Clear 했다고 합니다. 그쵸? 뭔가 치우다. 그래서 깨끗하게 만들다의 동사이기도 하고 또 우리 왜 먹구름이 이렇게 싹 사라지는 거 상상하시면 돼요. 날이 개다의 동사이기도 한 거 바로 clear 동사고요. 보통 이때 날이 개다라고 할 때는 끝에 up을 붙여가지고 많이 활용하거든요. 다 같이 clear up, clear up.
Clear up. Clear up.
요 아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다, 눈이 오다, 그리고 지금 날이 개다까지 여러분 이 동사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문장으로 갈까요? It's going to clear up in no time.
It's going to clear up in no time.
좋아요. 또는 It's gonna clear up in no time.
It's gonna clear up in no time.
그쵸. 그러면 금방이라도 날이 화창하겠는데요? 라고 이야기할 땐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It's going to
be sunny in no time.
그렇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 그 clear up이나 그 pour 같은 동사가 아니라 sunny, 화창한이라는 형용사를 활용하시는 거죠. Be going to 뒤엔 언제나 동사 원형이 붙어야지 형용사나 명사가 바로 붙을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 비동사의 원형 be 잊지 마시고요. 다 같이 be sunny.
Be sunny.
화창해요. Be hot.
Be hot.
더워요. Be cold.
Be cold.
추워요. 이런 식으로 형용사의 날씨들은 비동사를 여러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으로 갈게요. It's going to be sunny in no time.
It's going to be sunny in no time.
또는 It's gonna be sunny in no time.
It's gonna be sunny in no time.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네 번째 문장 갈게요. 그가 다음 주 월요일에 돌아올 거다라는 계획입니다. 먼저 그의 계획을 말할 거니까 어디까지?
He's going to.
그렇죠. 그럼 돌아오다의 동사는 뭐예요? 돌아오다.
Return.
Return. 그쵸. 또 뭐 come back 이런 아이들도 당연히 좋지 않겠어요, 여러분? 자, 그럼 우리 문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가 돌아올 거예요. He's going to return. 언제? 다음 주 월요일에.
Next Monday.
그렇죠. 좋습니다. He's going to return next Monday.
He's going to return next Monday.
He's gonna return next Monday.
He's gonna return next Monday.
그죠? 또 돌아오다를 우리가 come back이나 return의 동사로 쓸 수도 있지만 여러분 보통 나 집에 뭐 돌아왔을 때 I'm back, 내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쵸? 이 be back도 가능합니다. Be back. 자, 그럼 이번엔 요 아이를 살짝 넣어볼까요? He's going to be back next Monday.
He's going to be back next Monday.
또는 He's gonna be back next Monday.
He's gonna be back next Monday.
네, 이번엔 여러분 이런 것도 만들어봐요. 그가 다음 주 월요일에는 지방에 있을 거야. 여기 없을 거야. 이런 문장을 만들 거거든요. 우리말로 일이 있어서 잠깐 지방 가 있다. 또는 뭐 지금 여기에 없다. 그쵸? 뭐 출장이든 여행이든지 간에 거주하고 있는 이 장소를 비웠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영어에 있어요. 이건 제가 그냥 바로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 같이 out of town.
Out of town.
Out of town.
Out of town.
그렇죠. 어쨌든 원래 있어야 될 곳에 지금 없다. 잠깐 어디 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써주실 수 있고요. 당연히 out of town은 여러분 지금 out of가 전치사 덩어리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 또 필요합니다. 자, 지금 여기 없어요. 잠깐 어디 가 있어요. 다 같이 He's going to be out of town. 언제? Next Monday. 붙여주면요. He's going to
be out of next Monday.
town 좋아요. 한 번 더. He's gonna be out of town next Monday.
He's gonna be out of town next Monday.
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다섯 번째 예문 갈게요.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다라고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우리가 모두, 전부를 뜻할 때 쓰는 말은 뭐예요?
Everything.
Everything. 그렇죠, 여러분. 자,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Everything is going to
okay.
앙, be okay 나와야죠. 그렇죠. okay도 형용사니까 다 같이 Everything is going to be okay.
Everything is going to be okay.
그렇죠. 여러분도 큰 소리로 따라오고 계시죠? 한 번 더. Everything is gonna be okay.
Everything is gonna be okay.
그렇죠. 또는 이 okay를 대체할 수 있는 말이 또 뭐가 있을까요? 괜찮은.
Alright.
Alright. 그렇죠, 여러분. 다 같이 Everything is going to be alright.
Everything is going to be alright.
맞아요. 또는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그렇죠. 다 좋죠. 그럼 이건 어때요? 모든 게 다 바뀔 거예요. 달라질 거예요.
Everything is going to
Be different.
맞습니다. 다른이라는 아이도 여러분 형용사니까 be 필요합니다. Everything is going to be different.
Everything is going to be different.
Everything is gonna be different.
Everything is gonna be different.
네, 여기까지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오늘은요, 그냥 할 거야 라는 will 대신에요, 뭔가 계획이 확실하고, 그쵸? 또는 일어날 가능성이 높을 때 여러분이 많이 선호해서 쓰시는 be going to 덩어리를 배워봤습니다. 이때 당연히 이 be는요, 주어에 따라 am, is, are로 여러분 모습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뒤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 붙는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명사나 형용사나 전치사구가 올 경우에는 비동사의 원형인 be 잊지 말아라 라고 제가 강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포인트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부정문으로 찾아뵐게요. Bye everyone!